에이핑크를 위한, 에이핑크에 의한, 에이핑크의 뉴스.
그리고 오직 에이핑크만을 다루는 몹시도 편파적인 뉴스.
에이핑크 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의 진행을 맡은 김성규 앵커입니다.
저는 인피니트의 막내 원탑 이성종 기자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에이핑크의 성공적인 데뷔와 맞물려 요즘 가요계 초미의 관심사는 바로 에이핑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러고 보니 이성종 기자도 어제 에이핑크의 무대 영상을 몰래 모니터링 하던데.
아니, 저는 그냥 노래가 너무 좋아서 그런 건데요. 아, 형 왜 그래요?
그 노래는 좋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단독 입수 에이핑크의 생 라이브 보컬 연습 영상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데뷔를 얼마 앞두지 않고 연습실에서 숙식을 해결한다는 에이핑크를 찾아갔습니다.
웨이브 따, 따, 따 정확한 동작을 보여주라니까. 아, 나은아 지금 금방 얘기했잖아 내가. 따! 봐봐 지금 나은이가 안 돼. 주사 맞고 와서 그래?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질 것 같아.
이거 누구 거야?
아파.
근육이 찢어졌대요. 병원 가서 검사해보니까. 근데 연습은 해야 되니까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웃으면서 이번에는 네. 진짜 무대에 서는 것처럼. 네. 몸이야 땅 보면 안 된다니까. 옷 밟아야 된다니까. 정면만 계속 눈동자 돌아가면 안 돼. 신나게. 아, 좋아 좋아.
이렇게 땀이 흐르기 직전에 식혀주지 않으면 나중에 막 범벅으로 흘러요. 이렇게 틈 날 때 조금씩 식혀줘야지.
과일 먹어.
잘 먹겠습니다.
오렌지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
몰라요 먼저 들어보고 너는 wishlist도 한다며? 네. Wishlist도 한 거 한번 들어볼게. 네. 알았지? 볼륨 조절! 운전! 야, 너네 데뷔가 언제야? 내일 모레지. 야, 지금 이렇게 해서 라이브를 어떡하려고 그래.
꼭 붙어서서 안아줄래. 이렇게 좀 되는데 안아줄래 오늘은 이렇게 박자 계속 계속 쳐줘.
아이돌이라고 해서 노래를 못하거나 아니면 예쁘기만 하거나 그런 건 이미 좀 지났다고 생각해요.
터져 노래가.
잠깐만. 나 파트 끝났다고 땡. 나 이제 시작구나 시작. 이게 아니라. 그지? 서로 주고받는 게 있어야지. 그래야 노래가 흐름이 끊기지 않겠지?
데뷔 무대에서 선보일 또 다른 노래 Wish List는 멤버들 간의 화합과 맑고 깨끗한 가창력이 중요한 노래입니다. 그러나 이를 점검하던 보컬 선생님의 표정이 굳어집니다.
너 가수 왜 하고 싶다 그랬지? 은지 네가 하고 싶다 그랬으면 애들이 연습 안 하던 아니면 애들이 조금 못하는 부분 있으면 네가 같이 커버해주고 도와줬었어야지. 너만 잘하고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 에이핑크의 리드 보컬은 너지만 다른 애들도 너만큼 잘해야지. 너만 돋보여서 에이핑크가 어떻게 되는 거 아니잖아. 에이핑크가 돋보여야지.
데뷔를 하루 앞두고 에이핑크는 서로가 서로에게 스승이 되고 힘이 되어주며 마지막 연습에 박차를 가합니다.
머리카락들은 뭔가요? 저희가요 뜯으면서 해요.
이게 한 뭉탱이씩 나와야 그날 연습 좀 했구나 이런 거죠. 얘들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정신 차리고 해.
네.
노래 부르면서 하고 동작 맞춘 거 까먹지 말고 하영아.
네.
대충 하지 마, 표정도. 똑바로 안 해. 뭐 하는 거야 지금? 하기 싫어? 그러면 똑바로 해. 동작 날리지 마.
안경을 벗으면 보려고 이렇게 인상을 찡그리게 돼요.
몇몇
그래서 인상 쓰는 것처럼 보이나 봐요.
하영아 언니 너만 본다고 했잖아. 웃었어? 하영아 너 파트랑 나올 때 들어갈 때밖에 안 웃어. 진짜 너 이렇게 한다니까? 지금 내가 너한테 하영아 웃어 웃어 이렇게 말할 때가 안 웃어. 그럼 네가 알아서 하지.
마이크 조심해.
야, 나도 웃으면서 힘들어. 진짜.
예. 신나고 재미있게. 야, 니 사하라 사막에서 우동 먹고 있을 것 같다.
왜 안 했어, 언니가? 응? 진짜 난 너만 본다니까. 야, 너가 막내인데 웃으면서 해야지. 정색하고 하면 어떡해, 하영아. 힘들어도. 알겠지? 잘했어. 그거 맞추자. 너 6월 맞춰.
그냥 뭐 서운한 건 없고 그냥 제가 좀 짜증나요, 어쩔 때는.
가영아, 힘내.
음.